시간이 너무나 빨리 이렇게 지나가는 것 같아요. 일 년이라는 시간이 어, 열두 달, 십이 개월, 삼백육십오 일. 오늘 송년음악회도 역시 마찬가지 벌써 마지막 초대 가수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아쉬우시죠? 자, 마지막까지도 여러분들 정말 그 따뜻한 마음들을 모아서 더 아름답게 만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초대 가수 전유진입니다.
전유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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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유진!
발라드인가?
발라드죠.
왜 딱 일어나야지? <laughs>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가라고 가라고.
제발 내 곁으로 다가와 나를 사랑한다 말해줘. 누가 귀찮아 살며시 다가와서 내게 말해줘. 저를 구속하려 하지마. 그냥 잡으려고 하지마. 우리 사랑은 이제 끝나버렸어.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이런 지금야 우리 끝난 거야. 나를 잊어버려줘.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우연이라도 다시 마주치지 말자. 가라고. 박수! 제발 내 곁으로 다가와 나를 사랑한다 말해줘. 누가 귀찮아 살며시 다가와서 내게 말해줘. 저를 약속하려 하지마. 그냥 잡으려고 하지마. 우리 사랑은 이제 끝나버렸어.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미련 갖지도 마. 우리 끝난 거야. 나를 잊어버려줘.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우연이라도 다시 마주치지 말자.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미련 갖지도 마. 우리 끝난 거야. 나를 잊어버려줘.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우연이라도 다시 마주치지 말자. 가라고.
전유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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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유진!
네, 안녕하세요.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가수 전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정말 제가 어, 마지막 가수라고 얘기를 들었는데요. 어, 마지막 순서라서 그런지 여러분들께서 많이 지치진 않으실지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정말 제가 괜한 걱정을 한 것 같아요. 너무너무 어, 분위기가 뜨겁고요.
멀쩡해요!
그리고 저희 팬분들 이름을 텐텐님이라고 이렇게 부르는데 우리 텐텐분들도 저 위에도 많이 또 와주셨고 이렇게 <laughs> 스태프분도 저도 많이 와주셨어요. 우리 텐텐님들 너무 감사드리고 또 오늘 칠곡까지 또 먼 길 와주셔서 또 귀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여러분 화면 잘 보이나요?
네!
제 얼굴 잘 보여요?
네!
네, 오늘 또 칠곡에 제가 처음 노래를 하러 왔, 오늘 왔는데요. 어, 그래서 또 오늘 옷에 또 신경을 많이 써봤습니다. 여러분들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쁘다!
예뻐요? 고맙습니다. 또 오늘 또 칠곡 문화회관에서 주최하는 어, 송년음악회 또 오늘 또 김재우 군수님 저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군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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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수님!
또 군수님께서 오늘 초대를 해주셔서 제가 또 오늘 멋진 또 무대에서 노래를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 너무너무도 영광이고 너무 행복합니다. 또 오늘 십이월 오늘이 제가 마지막 공연이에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어, 올해 마지막 공연을 오늘 칠곡 송년음악회와 함께하게 되었는데 너무너무 오늘도 영광이고요. 어, 또 제가 오늘 올해 스무 살이에요. 내년에 스물한 살이 되는데 스무 살 마지막 공연 우리 관객 여러분들과 함께할 수 있게 되어서 <laughs> 분위기도 아주 뜨겁고요. 또 다음 곡도 제가 멋지게 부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곡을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곡은, 다음 곡도 제 곡 준비했는데요. 다음 곡은 조금 분위기를 좀 다운시켜가지고 <laughs> 발라드, 제 노래 중에 발라드 곡 사랑 에세이라는 곡인데요. 우리 팬 여러분들께서 너무너무 좋아해 주시는 곡이고 윤명성 작곡가님이 써주신 곡입니다. 네. 이 곡을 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쳐주세요. 어, 너무 좋아요. <laughs> 고맙습니다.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아이씨, 나가.
떠나가지 마세요. 언제나 곁에 머물러줘요. 그리움 다시 그리움 떠나가지 말아요. 멀리 아주 저 멀리 내 곁을 떠난다고 생각 안 해요. 추억 추억 속으로 돌아올 걸 아니까요. 사랑아 사랑아 돌아와줘 돌아와줘. 슬픈 나의 사랑이 슬픈 눈물 속에서 오늘도 울고 있어. 사랑아 사랑아 머물러줘 머물러줘. 보고 싶은 그 모습, 보고 싶어 그 얼굴 영원히 사랑해요. 그리움 다시 그리움, 그리운 그 사람이 그리워지면 추억 다시 또 추억, 추억 속에서 만나요. 사랑아 사랑아 돌아와줘 돌아와줘. 슬픈 나의 사랑이 슬픈 눈물 속에서 오늘도 울고 있어. 사랑아 사랑아 머물러줘 머물러줘. 보고 싶은 그 모습, 보고 싶은 그 얼굴 영원히 영원히 사랑해요. 방금 노래 부르는데 제 콘서트인 줄 알았어요. 어, 또 너무나도 열정적으로 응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너무도 또 반짝거리는 눈빛으로 노래를 경청을 해주셔서 저 또한 너무도 어, 감정 몰입을 해서 정말 열심히 노래를 최선을 다해서 불렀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 또 아유, 산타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저희 또 제가 단독 콘서트 투어를 제가 어, 최근까지 계속 돌고 있는데요. 그때마다 또 우리 또 우리 팬분이신데 우리 산타 할아버님이 계속 또 응원을 해주세요. 오늘 또 칠곡에서도 와주 칠곡까지 와주셨는데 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그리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어, 이렇게 좋은 시간 보내면서 노래를 부르게 되니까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은 시간인 것 같고요. 그래서 또 이어서 바로 다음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또 이렇게 마침 연말 느낌이 나게 이렇게 트리가 또 무대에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제가 지금 방금 봤네요. 네, 근데 네, 오늘 또 다음 곡은 또 이렇게 연말에 가장 또 잘 어울리는 곡이라고 제가 생각을 해서 오늘 또 특별히 준비를 해보았는데 어, 제일 최근에 제가 낸 신곡을 준비를 했어요.
꽃에 물 꽃에 물 주라 그래.
어, 제가 시월달, 시월, 시월쯤에 나온 또 신곡인데 아주 따끈따끈한 신곡입니다. 어린 잠이라는 제 신곡인데 이 곡은 굉장히 어, 어떤 곡이냐면요. 음, 세월의 흐름에 따라 변하는 어머니, 어머니의 모습을 표현한 그런 곡입니다. 굉장히 또 슬프고 서정적인 가사의 곡이고요. 어, 많은 분들께서 오늘 이 곡을 들으시면서 어머니 생각하시면서 꼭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어린 잠이라는 곡 들려드릴게요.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오늘 물 안 준대 꽃에. <laughs>
아, 다 시들어버렸어요. 진작에.
대나무 마루에 햇살이 내리면 엄마 무릎에 귀를 묻었지. 눈을 감으면 파도 소리 밀려오는 그 나른한 그리움이야. 앞이 걷지 말아요. 작아진 어깨가 아련한 밤 서두지 말아요. 그대로 있어요. 아직 난 어린 잠을 자는데.
촬영.
땅거는 질 무렵 길어진 그림자 엄마 손잡고 언덕 오를 때 눈을 감으면 나도 소리 부서진 익숙한 그 내밀어 앞이 걷지 말아요. 거칠은 손끝이 아련한 밤 서두르지 말아요. 그대로 있어요. 아직 난 더디 걷고 있는데 지나간 하루의 어스름을 다독여줘요. 잘하지 못한 어린 난 여전해요. 미안해요. 앞이 걷지 말아요. 작아진 어깨가 아련한 밤 서두르지 말아요. 그대로 있어요. 아직 난 어린 잠을 자는데 서두르지 말아요. 그대로 있어요. 아직 난 당신 품이 필요해요. 감사합니다.
꽃에 물 줘라 빨리.
여러분, 어린 잠 제 신곡 어떠신가요?
좋아요.
아, 또 오늘 또 연말이고 우리 또 어, 어, 감사합니다. 꽃다발 선물을.
오.
아, 감사합니다.
몰라.
누구야?
어?
우리 혜원이야?
엄마 친구예요.
아, 엄마 친구.
이모 감사해요. 저희 엄마 이름 지승인 걸 또 아시고 계시고.
엄마 지승.
이모 감사드립니다.
어, 저렇게 무대에서
네? 아빠 친구도 왔어요 오늘. 또 저희 어머니 고향이 또 대구시고 하다 보니까 칠곡에 또 우리 아빠 친구, 엄마 친구도 많이 오신 것 같아요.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린 잠, 어린 잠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 노래 너무 좋죠?
네.
또 요즘 열심히 부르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또 음원, 음원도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뮤비도 찍었어요, 여러분. 뮤비도 많이 봐주시면 <laughs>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너무 이렇게 제 어두운 발라드, 또 잔잔한 발라드 감성곡을 좀 많이 부르다 보니까 어, 밝은 곡을 또 제가 그래도 마지막 곡을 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트롯 메들리로 마지막 곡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원래 또 평소에 부르던 트롯 메들리가 있는데요. 오늘 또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공연이기도 하고 또 칠곡 송년음악회 오늘 또 너무너무 좋은 무대고 또 오늘 트리도 있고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제가 새로운 메들리를 오늘 준비를 했어요. 오늘 처음 이 무대에서 들려드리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께서 많이 많이 어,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곡 다 아실 거예요. 제가 너무너무 유명한 곡들만 제가 묶어가지고 트롯 메들리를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니 그, 그쪽 지역장님 일어나시고.
그럼 마지막 곡 또 밝게 신나게 또 열정적으로 제가 오늘 무대를 힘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지금까지 가수 전유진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따라 불러주세요. 박수! 그리움 두고서 가지마. 나 홀로 있으면 외로운데 그대의 얼굴을 바라보며 정다운 얘기를 나눌래. 어디서 오는지 알 수는 없지만 사랑은 이렇게 달콤한 걸. 아쉬움 두고서 가지마. 남겨진 시간이 너무 많아. 내 인생 모두 다 사라져가도 그 느낌 우리는 영원해. 어디서 오는지 알 수는 없지만 사랑은 언제나 환영할 것. 다 같이 그대여 그 마음속에 이대로 나를 담아둘 수 없는가. 그대여 이 아름다운 세상에 오직 하나뿐인 그대. 박수! 여러분 다음 곡은 환희입니다. 다들 아시죠? 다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화이팅! 어느 날 그대 내 곁으로 다가와 네 마음 설레게 했어요. 어느 날 사랑을 우리 두 가슴에 머물러 끝없이 속삭이고 있어요. 그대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는 이 순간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요. 다 같이 이제 나의 기쁨을 내려주어, 이제 나의 슬픔을 내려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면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걸. 이제 나의 기쁨을 말해주어, 이제 그대 슬픔을 말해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여러분, 저 가까이서 보고 싶으시나요? 네! 외로운 밤이면 맘마다 네 모습 떠올리기 싫어. 그대가 정답도 밑에서 내 모습 초라한 것 같아 싫어. 정답도 지저귀는 자세 그런 내 맘 몰라. 멀리 떠나간 내 혹시 나를 소용없나 끝이 내자고 해. 어디서 내가 죽었나 좀 쉬었다 내 눈 네가 몰라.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자, 프리스타일! 박수, 박수! 예. 외로운 밤이면 맘마다 네 모습 떠올리기 싫어. 그대가 정답도 밑에서 내 모습 초라한 것 같아 싫어. 정답도 지저귀는 자세 그런 내 맘을 까먹네. 그렇지. 멀리 떠나간 내 님을 몰라.
박수! 같이 한 번 더! 좋습니다. 중간! 마지막! 계속 하셔야 돼요.
네, 전유진에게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마 여러분.